아, 진짜. 안녕하세요. 야, 이 새벽에 무슨 차를 자랑하겠다고 내려오라고 하는 게 어딨어요. 어때? 타보니까.
뭐 똑같네.
<laughs> 어, 오케이. 어우.
아, 아, 아 잠시만요.
네, 아, 뭐야.
아, 발 털었어?
아, 지랄.
발 털었어, 안 털었어?
아, 털게요, 털게요.
이제 소중해야 되거든요. 또 이중 접합 유리여가지고 방음이 잘 돼요.
<laughs> 오, 그렇긴 하네.
네. 그렇죠. 나쁘지 않죠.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떻게 된 거야? 왜 갑자기?
원래 차에 욕심이 없었는데요. 남들이 계속 그러더라고요. 진짜 지바겐만큼 형님한테 잘 어울리는 차는 없었습니다. 또 이 얇은 귀에 이 연비 안 좋은 차를 아 다시 카푸어로 돌아갈 것 같아요 지금.
출고가가 얼마야?
이억 천인가 이억 이천인가.
이름이 뭔데? 뭐 풀...
amg 지바겐. 외관이 버건디가 사람들이 다 개 같다 그러거든요. 근데 저는 나름 고급스러워 보였는데 좀 투표를 통해서 이 wrapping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.
어어어. 아, 전에 지바겐 했을 때 그 흰색 펄 있잖아.
아, 그치.
그게 이쁘긴 했어.
아, 대중적이니까.
이게 무슨 색이야?
버건디.
버건디라고? 아, 근데 나한텐 그냥 검은색으로 보이는데?
그러니까 지금 저녁이어서.
아, 그지. 밝을 때 보면 또 그지? 그럼 좀 별로일 것 같은데?
아, 그래?
<laughs> 어.
그래서 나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별로였지.
너 밝을 때 봤을 거 아니야? 어때? <laughs> 아, 그러면 wrapping 뭐 협찬을 통해서 할 수 있으면 해야겠다.
만약에 된다 그러면 뭐 좋으신 사장님들이 저 동물입니다.
어, 그니까 그니까. 그지? <laughs> 야, 썸네일이라도 찍게 좀 여기 딱 해봐.
<laughs>
어, 오케이. 와, 야, 근데 잘 어울리긴 한다.
근데 버건디가 좀 별로지. 너, 너 솔직히 제일 mistake가 있어.
어, 색깔이 족별로야. 뭔데?
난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아! 야, 이거 코랜도 아니야?
이거를 검정색으로 이제 바꾸면서 검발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.
어어어.
어, 이런 걸 한번 같이 해가지고.
검빨. 어, 좋은 거 같은데?
우선 장점 같은 경우는 아, 이게 하차감이 진짜 좋아요.
하차감이 정확히 그거지?
이게 사람들이 쳐다보는 관심이라든지.
그게 너한텐 제일 중요하지.
맞지?
품생품사니까.
그렇지.
어? 야, 잠깐만. 스마트키 안 되나요?
스마트키 없습니다. 이거는 버튼을 눌러야 돼요.
아니, 요즘 국산차도 다 스마트키가 되는데.
이 소리 안 들리니? 촥.
아니? 이거 혹시 이렇게 아! 살살 닫으면 안 닫히네? 세게 닫아야 되잖아 이거, 그지?
어. 원래 이런 맛이야. 아, 존나 짜증나네.
어.
씨발. <laughs> 이런 느낌이야. 아, 내가 말해줄게. 자, 여기서 이제 타.
어어어. 어.
그래서 이렇게 내리면서
어. 해봐.
이렇게 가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아, 원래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비를 안 걸지.
아, 뭔 소리야?
그러니까 지박의 단점이 너같이 키 작은 애들은 올라가기가 진짜 힘들어.
아이.
근데 너가 이렇게 한번 해봐.
아니, 아니 여기 여기 타는지 안 타는지. 미팅 갈 때 카니발 타고 갈 거 아니야.
어, 이거 안 타.
그니까. 얘 뭐 먹지?
고급 휘발유가 먹죠. 방금 헬스장 갔다 왔는데 한 십이, 십이 달아져 있더라고요. 쓰레기예요.
자율주행 혹시 되나요?
그게 뭐죠? 자율주행이야?
아, 근데 너 솔직히 포르쉐 박스터 존나 안 어울리긴 했어.
아, 양카? 그거 뭐예요?
<laughs> 네가 말한 게 뭔지 알겠다. 이거 어 이거 너무 촌스럽다.
어.
제가 알기로는 박스터는 감가가 그렇게 심, 심하진 않다 들었거든요?
아, 이 지바겐을 요즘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
뭐가요?
물량이 많이 풀렸다. 네, 맞아요.
<laughs>
싸져서 샀고요. <laughs> 건들만 할 것 같아서 샀어요. 잘 아셔야 될 게 지바겐 물량 많이 풀려서 사지 마세요.
네.
<laughs> 승배랑 이제 압구정에 놀러 갔어요. 삼 분에 한 대 정도가
그치. 지바겐 존나 많. 좀 안쪽을 볼까요, 이제?
안쪽은 볼 게 없어요.
<laughs> 왜요?
아니, 검정색 시트가 뭐 볼 게 있어요.
<laughs> 마시고.
또 검정색이고 검정색이고 뭐 없어요 이게.
아니, 저기요.
아니 진짜 뭐, 뭐 있어 이게. 뭐 이런 거 궁금해하더라.
어. 뭐, 뭐.
좁아요 샹.
뒤에 그 트렁크도 한번 좀 보시죠.
진짜 여기서 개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?
뭔데, 뭔데?
지바겐 보면 사람들이 <laughs> 지바겐 보면 사람들이 진짜 트렁크 진짜 넓을 거라 생각하잖아.
어, 오, 소리 커, 씨발. 어. 어어어.
<laughs> 야, 이런 차 있으면 원래 옆에 여자친구가 앉던가.
그치.
샹, 이거 안, 어떻게 앉아? 이러고 있냐?
<laughs> 캠핑 감성이 없네.
야, 뭐 이러고 있냐고.
진짜 막말로 케이 파이브가 더 넓다.
요즘 현대사에 골프 많이 치시잖아요.
아, 그죠, 그죠.
골프백이 안 들어갑니다. <laughs>
<laughs>
근데 저는 샀어요.
어.
갬성 하나로요. 남들이 못 사는 차긴 하잖아.
아, 그치.
위안을 삼고 있고, 솔직히 말하면은 이건 매니아층이에요.
그래. 네.
저도 처음에 지바겐 흰색깔을 탔었을 때 와, 이딴 그지 같은 차가 다 있냐 이러면서도 막상 안 타니까 지바겐만한 감성이 없어.
아, 생각나? 전노침 마냥?
나는 솔직히 까이엔 쿠페도 타봤지만 까이엔 쿠페가 승차감이 훨씬 좋고요.
어어어. <laughs> 그 배기음이라나요? 한번 좀 보여줄 수 있나요?
아, 이거는 심지어 배기가 튜닝이 안 돼 있어서 이것도 돈 주고 해야 돼요. 저 여러분, 저 이거 도움 주실 수 있는 분들 있으면, 아, 나 진짜 이거 차 갖고 와서 이천만 원 깨지게 생겼 진짜로.
어. 아니, 시동 걸라니깐요?
내가 왜 튜닝한다 그런지 알아? 아니, 난 할 거야.
어우, 씨발.
근데 제가 진짜 신나서 이 영상을 찍긴 하잖아요.
네.
저 이거 왜 찍은 거예요? 아, 이거 뭐 내 얼굴에 붙여하는 거 같아.
카플레이가 잘 돼 있네.
카플레이 문제, 너 문 제대로 안 돼.
어. 아, 그, 아, 최악이다, 씨.
<laughs> 충전기 연결 안 하면 카플레이가 안 돼.
아, 무선 안 돼? 심지어 터치 안 되니?
터치가 뭐야?
아니, 얘 잠깐만, 너 이거, 이거 돌리면서 이걸로 한 거야?
그치. 어.
와, 아, 뭐 이딴 차.
아, 씨발. 아니, 저 뭐 개그맨으로 전향하세요 이제.
<laughs>
근데 여러분, 전도는 절대 지바겐에 비하하는 거예요.
선루프는 있을 거 아니야.
이거 자, 내 손으로 해야 돼.
아, 수동이야.
아, 이거, 이거는 내가 해야 돼. 이거 왜 안 다치냐? 아, 이건요? 손으로 해야 돼. <laughs> 뭐 승차감이라는 게 있으니까. 안전벨트 한번 매. 왜?
어, 나 진짜 일도 안 궁금한데. 집에 가고 싶어.
<laughs> 아니, 저 가는 거야 그냥.
오, 아, 여기 앞에 좀 찍을게요.
네.
오, 승차감. 네, 사장님 좀 멀미나요.
네. 벌써요?
<laughs> 예.
아니야, 네가 지금 타가지고 내가 계속 욕을 하니까 너도 얘가 얄미워 보이는 거야.
어. 아, 그래?
어, 아니, 기분은 심리적인 탓이.
아, 그지?
그 정도는 아니고.
그 정도는 아니지?
귀 밑에 있냐?
그 포르쉐는 넘겼어?
아니야.
있어?
아, 봐봐.
<laughs> 미친 새끼.
차가 알아서 비켜가잖아.
아, 그건 있네.
그렇지.
이런 승차감이 이런 거지, 솔직히.
그렇지.
그냥 이런 게 승차감이잖아. 차가 비켜주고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. 바로 대희가.
<laughs> 맞아?
너 그런, 너 뭐야? 어, 이 새끼 천재네.
<laughs>
제가 지금 가는 <laughs> 이유는 어디 가냐? 중앙동 한 바퀴를 돌 거예요.
아, 지랄하지 마.
<laughs> 네.
쪽팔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런 거야. 아, 존나 최악이야 진짜. 어.
아니 근데 이게 진짜 시야감이 너무 좋지 않아?
어, 시야감이 확실히 확 뚫려 있긴 하다.
진짜 솔직히 좋아 이게 시야감 자체가.
음. 그러면은 그거 해보자. 지바겐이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쳐다볼까?
아, 어, 보는 아니야.
어? 한, 어, 내리셨어요? 어? 쳐다도 안 보세요!
쳐다, 쳐다보고 가야 돼. 경기가 안 좋은데 저는 카포가 돼버렸어요.
어? 저분? 어? 어?
네, 아, 쳐다봤어, 쳐다봤어.
쳐다보시나?
봤지?
아니 그냥 소리 나니까 쳐다본 거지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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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? 쳐다보는 거 보이지? 쳐다봤어.
아니.
아, 확실하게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거를 진짜 과시용으로 산 거긴 합니다.
예.
근데 네, 네.
자자자, 저 커플 쳐다, 쳐다보는지 볼게요.
술 많이 드셨네. 아니 술 많이 드셨어. 술 많이 드셨어.
쳐다도 안 보죠. 내일 되면 내놓으시는 거 아니죠?
영상 조졌다.
어야, 나 근데 집에 데려다줘. 너무 멀미나.
아, 나 오이도 갈 건데 지금?
아, 지랄하지 마.
이제 여기서 끝내고 이제 이 부 영상 오이도에서 뵙는 걸로.
아, 어지러워.